안녕하세요. 건강채널 시니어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혹시 최근에 계단을 올라갈 때 조금 더 숨이 찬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친구들과 산책을 할 때 예전처럼 계속 걷기가 힘들어진 경험은요? 혹은 손자, 손녀들과 공원에 나갔을 때 자신도 모르게 자꾸 뒤처지게 되는 그런 경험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경험하면서도 나이가 들었으니까 당연하겠지 하고 넘어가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74세 김태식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그것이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몸에서 폐라는 기관은 정말 신기한데 다른 기관들과 달리 아파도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심장이 아프면 통증을 느끼고 위가 아프면 명확한 증상이 있지만 폐가 약해지면 어떻게 신호를 보낼까요? 바로 숨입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찬다는 건 우리 폐가 나 좀 힘들어라고 보내는 신호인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신호를 놓쳐요. 에이, 괜찮겠지, 나이 때문이겠지라고 말이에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들으실 74세 김태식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바로 그 놓친 신호를 어떻게 다시 캐치했고 그 신호에 귀 기울였을 때 무엇이 달라졌는지를 보여주는 실제 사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들어보세요. 저는 5년 전부터 숨 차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처음엔 정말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주말에 손주들과 공원에 나갔을 때 한 바퀴 도는데도 예전처럼 끝까지 함께 걷기가 어려워졌다든지, 아니면 우리 집 4층에 올라갈 때 2층과 3층 사이쯤에서 살짝 숨을 고르고 가야 한다든지 그런 정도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정말 중요한 신호였는데 저는 그걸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사소한 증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계단 한층 올라가다 멈추는 건 별일이 아니라고 여겼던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그걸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에이, 70 넘으니까 당연하지라는 식으로요. 우리 남자들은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 예전 같지 않은 몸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제 아내도 비슷했어요. 남편이 조금 숨찬다고 해도 할아버지들은 다 그래, 괜찮아, 이런 식으로 넘어갔었거든요. 우리 세대의 여성들은 남편의 작은 증상들을 크게 여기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정말 이상한 게 계절이 지나면서 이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엔 4층까지 한 번에 올라갈 수 없었고 조금 쉬면서 올라갔거든요. 나중엔 2층도 벅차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에 계단이 그리 많지 않은데 말이에요. 병원에 가봤어야 했는데 저는 계속 미루고만 있었어요. 우리 남자들이 병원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문제를 외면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어느 날 손주들이랑 공원에 나갔을 때였습니다. 그날따라 특히 날씨가 좋았고 하늘도 맑았어요. 손주들이 너무 신나서 뛰어다니고 있었고 저는 손주들을 따라다니고 싶었어요. 손주들이 저를 자꾸 자꾸 불렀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저기까지 가자 하면서 손가락질을 했어요. 그건 공원에서 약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는데, 하지만 저는 그걸 가기로 결심했을 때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 거리를 다 가기가 힘들 거라는 걸요. 하지만 손주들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손주들 손을 잡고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분은 괜찮았어요. 손주들과 손을 잡고 걸으면서 이것저것 이야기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3분쯤 되니까 제 호흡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숨이 차기 시작한 거죠. 처음엔 참으려고 했어요. 그냥 계속 걷는 척하면서 숨을 쉬려고 했는데 점점 더 숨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었고 제 두 다리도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는 중간에 벤치에 앉아서 쉬어야 했어요. 그때 제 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그냥 숨이 차다는 정도가 아니라 가슴이 철렁철렁하면서 심장이 빠르게 뛰는 느낌까지 있었어요. 그때 손주들이 저를 봤습니다. 손주들 눈빛이 변했어요. 걱정하는 눈빛으로 저를 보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괜찮아? 하면서 저한테 다가오는 손주들을 봤을 때 저는 그제야 정신이 들었어요. 우리 손주들 앞에서 숨을 몰아쉬며 벤치에 앉아야 하는 할아버지의 모습. 그 순간이 저 인생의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저는 이 문제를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그날 밤을 정말 설레는 마음과 두려운 마음으로 지냈어요. 혹시 내가 뭔가 큰 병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떠올랐거든요. 이튿날 아침에 아내를 보고 당신, 내가 병원 가야 할 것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아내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은 것 같더라고요. 응, 내일 바로 가자라고 말했어요. 다음 날 우리는 동네 의원에 갔습니다. 진료실에 들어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 제 증상을 설명했어요. 최근 몇 달 동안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찬다는 것, 산책할 때 자주 쉬어야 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들으시더니 일단 기본적인 검사를 해봐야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흉부 X선 사진을 찍게 되었고 폐기능 검사도 받게 되었습니다. 폐기능 검사는 정말 생소했습니다. 의료기사분이 저를 데리고 가서 설명해 주셨어요. 할아버지, 이 기계 입에 물어보시고 최대한 크게 한 번에 숨을 불어내세요라고 말이에요. 처음엔 그게 뭔지 잘 몰랐어요. 하지만 해보니까 정말 어려운 검사더라고요. 입에 마우스피스를 물고 최대한 깊게 숨을 마신 다음 한 번에 모두 불어내는 거거든요. 의료기사분은 할아버지, 한 번 더 해봐요. 더 크게라고 자꾸 격려해 주셨습니다. 검사를 마친 후 저는 진료실로 돌아와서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기다렸습니다. 제 마음은 불안함으로 가득 찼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 검사 결과를 들고 들어오셨어요. 모니터에 그래프처럼 생긴 이미지들이 떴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표정을 보니 별로 좋은 결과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김할아버지, 폐의 기능이 또래분들에 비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폐 기능이 떨어지면 신체 활동을 할 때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못해서 숨이 찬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지금의 추세라면 앞으로 점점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최악의 상황들이 떠올랐거든요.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든지 큰 수술을 받아야 한다든지 하는 생각들 말이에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의 다음 말씀이 저를 구했어요. 하지만 김할아버지, 여기가 중요한데요. 지금 당장 생명이 위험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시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사실 폐 기능이 떨어진 분들 중에서 적극적으로 운동을 하고 생활 습관을 바꾼 분들은 정말 큰 개선을 보이거든요. 그 말씀이 얼마나 희망적으로 들렸는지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은 특별한 약물 치료보다는 생활 속에서 폐 기능을 회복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약은 보조 역할을 하는 거고 정말 중요한 건 당신의 의지와 꾸준한 실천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저한테 정말 큰 의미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의사 선생님은 저한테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주셨어요. 저는 메모를 해가며 열심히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호흡 연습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평소에 하는 호흡은 너무 얕다고 하더라고요. 의식적으로 깊게 호흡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보여주신 호흡법은 배로 호흡하는 방법이었어요. 코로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는 거였습니다. 이걸 4초 마시고 6초 쉰다는 식으로 천천히 하는 거죠. 이 호흡법을 하루에 여러 번 해야 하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와 잠들기 전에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두 번째는 걷기 운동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의 폐 기능을 회복하려면 폐를 자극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천천히 걷는 산책이 아니라 조금 빠르게 걷되 숨이 조금 찬다는 느낌이 드는 강도로 걸어야 합니다. 얼핏 들으면 위험한 것 같지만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원리는 명확했어요. 우리 폐가 도전을 받아야만 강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 방법은 이렇게 정해졌어요. 주 5일 하루 30분씩 빨리 걷되 중간중간에 심장과 폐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세 번째는 식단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폐 건강을 위해서는 항산화 음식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처음엔 그게 뭔지 몰랐어요. 의사 선생님이 웃으시더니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쉽게 말해서 색깔이 있는 음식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흰색과 주황색 음식들이 폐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알게 된 음식들은 무, 배, 양파, 마늘, 당근 같은 것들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그 길부터 시작하기로 결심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도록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서서 천천히 깊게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코로 4초 마신다. 입으로 6초 숨을 쉰다. 처음엔 이게 정말 어색했어요. 평생 의식 없이 호흡해온 사람이 갑자기 호흡을 의식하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한번 해보니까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깊게 호흡한 후에 가슴이 조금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마치 제 폐에 신선한 공기가 가득 찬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호흡 운동을 계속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밤에 자기 전까지 하루에 여러 번 하기 시작한 거죠. 호흡 운동을 일주일 정도 한 후에 저는 걷기 운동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우리 동네 공원을 선택했는데 그곳은 오솔길이 아주 좋거든요. 첫 번째 산책은 정말 긴장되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숨이 조금 찬 정도라고 했지만 그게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몰랐거든요. 저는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공원의 산책로를 따라 걷는데 처음엔 정말 천천히 걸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속도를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약 5분 정도 지났을 때 처음으로 호흡의 변화를 느꼈어요. 숨이 조금 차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심장도 조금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이 정도가 의사 선생님이 말씀한 숨이 조금 찬 정도인 것 같았어요. 저는 이 강도를 유지하면서 계속 걸었습니다. 처음 산책은 15분 정도 걸었어요. 산책을 마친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물론 숨은 좀 찼지만 오히려 제 폐가 반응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분명한 변화들을 느꼈어요. 첫 번째 변화는 계단을 올라갈 때였죠. 우리 집 4층까지 올라가는데 처음엔 두세 번을 멈춰야 했는데 한 달 후에는 한 번만 멈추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멈출 때도 숨이 그리 많이 차지 않았어요. 두 번째 변화는 밤잠이었어요. 예전엔 밤 중간에 자다가 가슴이 철렁하면서 깨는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니까 그런 일이 없어졌어요. 밤새 내내 푹 자게 된 거죠. 세 번째 변화는 정신 상태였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무거운 가슴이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했어요. 새벽에 깨어나는 그 시간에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호흡 운동을 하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정말 달랐어요. 이런 변화들을 느끼면서 저는 더욱 운동에 몰입하게 되었어요. 걷기 운동도 점점 더 길어졌습니다. 처음엔 15분이었다가 20분, 25분으로 늘어나더니 30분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식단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깨달았는지 무, 배, 양파, 마늘, 당근 같은 음식들을 자주 식탁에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아내도 이 변화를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아내도 적극적으로 응원하기 시작했어요. 2달이 지났을 때 가장 큰 변화는 손주들에게서 왔어요. 우리는 다시 공원에 나갔습니다. 이번엔 다른 공원이었어요. 조금 더 큰 공원으로 나간 거죠. 손주들이 할아버지, 우리 저기까지 가자라고 손가락질을 했을 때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손주들 손을 잡고 그 거리를 끝까지 걸어갔거든요. 한 번도 멈추지 않고요. 그리고 도착해서도 숨이 그리 많이 차지 않았어요. 손주들이 처음엔 이상하다는 듯이 저를 봤어요. 할아버지, 요즘 왜 이렇게 잘 걸어? 하면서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마음이 얼마나 벅찼는지 모릅니다. 손주들이 제 손을 더 꼭 잡았어요. 제가 이제 함께 있어도 괜찮다는 느낌을 받은 것 같았어요. 이 시점쯤에서 저는 정말 확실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단순히 신체적 변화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변화도 함께 왔거든요. 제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3달이 지났을 때 저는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받기로 결정했어요. 이번엔 제 마음이 달랐어요. 처음 검사를 받을 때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가득했는데 이번엔 기대감이 가득했거든요. 다시 폐기능 검사를 받았습니다. 처음과 달리 이번엔 그 검사가 편했어요. 이미 경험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 호흡도 훨씬 더 깊어져 있었어요. 검사를 마친 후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기다렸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모니터를 보여주면서 말씀하셨어요. 김할아버지, 정말 큰 개선이 있었습니다. 3달 전에 비해서 당신의 폐 기능이 약 20% 정도 개선되었습니다. 20%요? 그 수치를 들었을 때 저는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단지 호흡 운동하고 걷기하고 음식 먹는 것만으로 이렇게 큰 개선이 있을 수 있다니요. 의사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이건 정말 좋은 결과입니다. 평균적으로 3개월에 이 정도 개선이 있으면 매우 성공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정말 기뻤어요. 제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더 하셨어요. 김할아버지, 이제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개선된 폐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이 습관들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만약 다시 운동을 안 하고 호흡 운동도 안 하면 폐 기능은 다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정말 명확하게 각인되었어요. 이건 일시적인 치료가 아니라 평생 해야 하는 생활 습관의 변화라는 뜻이었거든요. 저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내 나머지 인생 동안 이 습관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말이에요. 지금도 저는 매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창문을 열어요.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서 천천히 깊게 호흡을 합니다. 처음엔 5분 정도 했는데 지금은 10분씩 하고 있어요. 날씨가 좋으면 공원에 나가서 빨리 걷기를 합니다. 처음엔 혼자 나갔는데 이제는 아내가 자주 같이 나가요. 아내도 제가 하는 운동이 좋다는 걸 깨달았나 봐요. 공원에서 걸으면서 저는 주변을 봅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껴요. 봄이면 벚꽃이 피고, 여름이면 녹색 나뭇잎들이 우거지고, 가을이면 노란 단풍이 물들고, 겨울이면 하얀 눈이 내려앉아요. 식단도 바뀌었어요. 요즘 우리 집 밥상에는 항상 무, 배, 양파, 마늘, 당근 같은 음식들이 올라와요. 처음엔 의학적인 목적으로 먹는 음식이었지만 지금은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요. 제 폐 기능이 개선되면서 다른 것들도 함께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심장의 부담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폐가 약하면 심장이 그 부분을 대신해서 더 열심히 일해야 하는데 지금은 심장이 그렇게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심장 박동수가 정상 범위 내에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혈압이요. 예전엔 제 혈압이 약간 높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정상 범위에 있어요. 호흡과 운동이 혈압 조절에도 정말 효과적이었던 거죠. 세 번째는 피로감이에요. 예전엔 오후 3, 4시쯤이면 엄청 졸렸어요. 하지만 지금은 하루 종일 정신이 맑아요. 네 번째는 감정 상태예요. 호흡이 깊어지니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대처하는 방식이 달라졌거든요. 호흡 운동이 명상처럼 작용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 면역력이에요. 예전엔 감기를 자주 걸렸어요. 하지만 최근 몇 개월 동안은 감기에 걸리지 않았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 변화가 가족에게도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아내가 가장 많이 변했어요. 처음엔 제 호흡 운동을 이상하게 보기도 했지만 지금은 아내도 함께 호흡 운동을 해요. 아내는 직접 명상 클래스를 찾아서 다니고 있어요. 손주들도 달라졌어요. 예전엔 할아버지 너무 느려라고 하던 손주들이 이제는 저와 함께 공원에 나가길 정말 좋아해요. 손주들이 할아버지 우리 또 가자라고 손가락질을 할 때에 그 기분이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 아들도 깨달은 게 있다고 해요. 저 아버지의 변화를 보니 자기도 건강을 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이에요. 이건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에요. 한 사람의 작은 변화가 가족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친 거죠. 지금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정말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첫 번째 깨달음은 나이 탓으로 돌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은 노인들이 신체의 변화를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받아들여요. 하지만 분명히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깨달음은 작은 신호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숨이 조금 찬다는 신호, 그걸 무시했으면 지금은 더 심한 상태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 깨달음은 폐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라는 거예요. 폐가 약하면 심장도 약해지고 혈압도 올라가고 피로도 증가하고 면역력도 떨어져요. 네 번째 깨달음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법이 없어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다는 거예요. 호흡 운동, 걷기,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이 얼마나 강력한 치료법이 될 수 있는지를 저는 몸으로 경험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이거예요. 건강은 특별한 치료나 비싼 약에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작은 습관에서 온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도 제가 경험했던 숨이 조금 찬다는 증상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 폐가 여러분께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아침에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쉬는 것, 산책할 때 조금 빨리 걷는 것, 폐 건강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3개월 뒤에 여러분을 정말 크게 바꿀 수 있어요. 저는 그걸 경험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74세 김태식 할아버지의 이야기 정말 인상 깊으셨나요? 단 3개월 만에 이루어진 변화가 정말 놀랍지 않나요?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 없이 단지 호흡 연습과 걷기, 그리고 식단 개선만으로도 폐 기능이 20% 나아졌다는 게 말이에요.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그 변화가 단순히 신체적 변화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손주들과의 관계가 달라졌고, 아내와의 삶이 더욱 활기차졌고, 가족 전체가 건강을 향한 동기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쉬기, 하루에 30분씩 빨리 걷기, 폐 건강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처음엔 어렵고 번거로울지도 모릅니다.
호흡 운동이 어색할 수도 있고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2주, 3주가 지나면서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느낄 그 희미한 희망감, 그것이 가장 큰 보약이 될 거예요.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덜 찬다는 걸 느끼는 그 순간, 밤에 잠을 푹 자는 그 느낌, 손주들 손을 잡고 함께 다닐 수 있다는 그 기쁨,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계속 나아가도록 격려할 거니까요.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채널 시니어였습니다.